함께 그 작업하면서 진짜 민낯을 다 봤을 거 아니에요, 분장하기 전에.
그렇지, 그렇지.
일단 후보가 5분이 계시죠? 네.
한지민 씨. 예. 그리고 한채영 씨.
한채영 씨.
이영애 씨.
아유, 민낯이 이쁠 수밖에 없는 분들 있다.
너무 그리고 견미리 씨. 와. 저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견미리 씨 참 좋아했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본인.
네. 본인도 들어간 거예요?
이 순서들이 쫙 있어요.
결혼식에 오신 그 하객분들 한 얘기 들어보는 한 90% 정도가 견미리 씨가 실물이 제일 예쁘다고 놀랬다고 다.
최고세요, 최고.
네, 그러세요.
정말 예쁘세요.
근데 이제 화장을 안 한 모습이니까 아무래도 연세가 좀 있으시니까 <laughs> 일단 뒤로 놓고.
아, 요 순서.
아, 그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최하위라 이거죠, 견미리 씨가.
아니, 그건 아니에요. 견미리 씨는요. 완벽주의자 약간 예세요. 그래서 종갓집 맏며느리시거든요.
네.
근데 이산 촬영할 때도 촬영 그 1년에 제사가 열 몇 번이 있으신데 그 촬영하다가 제사 지내러 가셨다가 제사 지내고 다시 촬영장 오고.
아, 진짜요?
예.
아니, 몸 관리하고 정말 멋있어요.
집에서 그러니까 저희한테 얘기해 주잖아요. 결혼한 생활을. 근데 집에서 가장 예쁜 옷은 집에서 입고 계신대요. 남편에게 보여주는. 예. 그렇게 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대단하다.
그러니까 남편분하고 단둘이 만나서 술 진하게 먹고 정말 속에 있는 얘기 해보셨어요?
안 해봤어요.
이게 모르는 거예요. 이게. 야, 계속 예쁜 옷만 집에서 입고 있으면
그렇겠다. 때로는 편한 추리닝도 괜찮죠.
자, 어쨌든 뭐 어쩔 수 없이 연장자기 때문에.
네. 그리고 한채영 씨는 제가 아니 그게 아니라 실물이 제일 예뻐요. 제가 본 연예인 중에 사람들이 실물이 누가 예쁘니 실제로 보면 누가 예쁘니 하면은 한채영 씨 얘기를 하는데
아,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4위네요. 어쨌든.
아니 화장 안 한 걸 봤으니까
진짜 참 예의가 바르네요. 네. 자, 이제 한지민 씨하고 이영애 씨.
두 분 다 피부가 너무 깨끗하고 하얗잖아요. 그래서 예쁘신데 아무래도 나이가 한지민 씨가 더 어리시니까 이영애 씨가 2위가 아닐까.
아, 그쵸. 어쨌든 뭐.
왜냐면 화장을 지운 모습이니까 이영애 씨는 되게 저희 대장금 할 때 저희 여자애들끼리 이영애 언니 놀이도 하고 그랬거든요.
이영애 언니 놀이요?
어떤 노래예요? 같이 좀 해요.
굉장히 여성스럽잖아요.
네.
은혜야, 밥 먹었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영애
네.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평소에도
네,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봤을 땐 너무 그게 부러운 거예요. 아, 우리는 왜 천성이 저렇게 타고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제 우리도 오늘 하루는 저렇게 얘기를 해보자. 물론 반나절도 못 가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저희끼리.
야, 그러고 나서 또 이영애 씨 집에 돌아가면 이러는 거 아니야? 아, 오늘 힘들어.
근데
어쨌든 이영애 씨. 그리고
예, 한지민 씨가 제가 갈수록 예뻐지는 것 같아요. 네, 나이가 이제 예, 여성스러워지고. 근데 이제 이산 때 맨 얼굴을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 화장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를 정도로 피부에서 이렇게 빛이 나니까 반짝반짝.
대본 연습 때는 절대 메이크업을 안 하고 와요.
예.
똑같아요?
예, 이 친구는 그냥 오는데도 사람들이 전부 다 놀래요. 정말 네.
별 차이가 없구나.
그런데 이제 뭐가 포인트일까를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laughs> 보니까 속눈썹이 항상 촉촉해요. 근데 속눈썹을 뷰러 이렇게 찝잖아요.
네.
우리는 위만 찝잖아요.
네.
한지민 씨는 아래도 거꾸로 해서 이렇게 아래도 한번 예, 찝으세요.
찝어. 되게 화장은 안 하는데.
박은혜 씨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어디 들어가야
솔직하게요.
자기가
솔직하게 대세니까.
여긴 것 같아요, 그럼.
이야, 그렇게 이쁘다고 하더니 그 앞을 또.
그게 아니라 <laughs> 저는 화장 안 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
네.
그럼 화장을 왜 해요?
하라니까 하는데 <laughs> 아니 얼마 전에 해피투게더에 나갔는데 그때는 이제 피부만 살짝 이렇게 하고 가잖아요. 저는 화장을 좀 거의 안 한 건데 거의 사람들이 수술했냐고 많이 전화가 왔어요. 그러니까 뭐 했냐고 물어보고 저희 코디네이터한테. 그래서 우리는 화장을 흐리게 하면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해피투게더에서도 박은혜 씨를 뵙고 오늘도 뵀잖아요.
너무 심각하게 얘기했어.
오늘이 더 예쁘세요.
그게 이상하더라고요. 난 좀 부어 보이던데.
출발해볼까요?
뭐 저부터 그러면 살짝.
네.
제가 이제 연애할 때였어요. 와이프랑 연애 이제 초창기였는데 제가 연극을 할 때였거든요. 근데 연극 공연에서 사실은 키스씬이 있었어요. 근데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는 키스씬하고 연극에서 보는 키스씬은 이제 실제로 무대에서 벌어지기 때문에 보는 사람들의 충격은 클 수가 있어요. 와이프 입장에서는 이제 연애 초창기인데. 근데 그날 이제 저희가 키스씬 있었는데 와이프한테 이제 키스씬 있는 연극이란 말을 안 했었어요. 근데 와이프가 몰래 저 기쁘게 해주려고 자기네 팬클럽들을 데리고 전체 단관을 한 거예요. 단체 관람을. 근데 와이프가 앞자리에 앉았으면 제가 공연 중에 봤을 텐데 와이프는 쑥스러워서 맨 뒤에 앉아있었던 걸 또 저를 배려한다고. 근데 그날따라 여배우랑 키스씬을 제일 진하게 했어요. 이제 커튼콜하고 딱 나왔는데 딱 이렇게 했는데 그때 불이 딱 보이는데 와이프가 있는 거예요.
어떡해.
야, 이거 큰일 났다.
식은땀 쭉.
그래서 식은땀이 쫙 나는데 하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 되겠다. 이럴 때일수록 뻔뻔하게. 그래서 공연 끝나고 이제 무대에서 딱 끝나고 이제 올라왔어요. 그랬더니 와이프네 그 팬클럽 친구들이 너무 잘 봤습니다. 그래서 아, 예, 고마워요. 잘 보셨, 재밌게 보셨어요? 재밌게 봤어. 그러니까 와이프가 딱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와이프가 이제 팬클럽에 들어 그래 잘 가 잘 가. 그러니까 언니 안녕히 계세요. 언니 다음에 시합 때 봬요. 뭐 이렇게 갔어요. 와이프가 절 쳐다보지도 않고 따라와 딱 이러는 거예요.
세 마디 따라와.
그래서 아 이게 아 미치겠네 막 그러면서 아 설마 뭐 아무리 야 그래도 뭐 여자한테 맞게 하겠어? 이러면서 이제 끌려가는데 와이프가 갑자기 이제 그 극장 앞에 길을 가는데 여기가 다 이제 셔터가 내려져 있었어요. 밤이니까. 와이프가 갑자기 휙 돌더니 제 멱살 잡고 확 던지는 거예요. 셔터에다가. 네, 제가 쫙 날아갔거든요. 근데 이게 흡사 터미네이터 같더래요. 터미네이터 그 3인가에서 여자 터미네이터, 남자 터미네이터 싸우는 장면 같아요. 내가 확 갔는데 내가 반격을 하려고 딱 하는데 와이프가 갑자기 멱살 팍 잡는 거예요. 여기서 밀리면 이거 결혼도 해야 되는데 나 이거 끝난다.
연애할 때니까.
연애할 때, 야 이제 결혼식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순간적으로 머릿속에 시나리오를 구상했죠. 그 잠깐 동안. 이게 친구들끼리 싸움할 때도 이거를 딱 내려친 다음에 딱 같이 여자니까 멱살을 못 잡고 딱 이렇게 잡은 다음에 무슨 짓이야? 멋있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딱 시나리오 했는데 오케이 알았어. 빡 했는데 이게 안 내려가요.
손이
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딱 잡혔는데 와이프가 one hand로 또 슛을 쏘거든요. 그러니까 팔이 되게 세.
One hand로.
딱 쳤는데 또 이러는 거예요. 그 내가 그러면 대사라도 멋있게 쳐. 야 무슨 짓이야 노쿠야 딱 이러고 싶었거든요. 이게 딱 잡혔는데 내가 딱 했는데
형, 아니 이게 지금 방송에 다 나가면 좀 와이프가 싫어하거나 아니면 뭐 또 한상진 씨 그 가족들이 좀 그렇게 이상하게
네. 네.
충격이 휩싸일 수도 있겠다.
아니. 근데 저기 저희 어머님 앞에서 제가 한번 실수를 해가지고 와이프한테 한번 몸을 잡혔어요.
시어머니 앞에서?
네, 그러니까 아니 제가 어머니랑 이제 말을 하다가 어머니하고 이제 약간의 이제 그 트러블이 생겼어요. 네. 아유 이제 제 결혼 초창기에 이제 부모님 집에서 한 1년 살았었거든요. 근데 와이프가 아, 하지 마. 너 내 앞에서 이러면 나도 가란 소리밖에 더 돼? 막 이랬어요. 내가 네, 와이프가 되게 좀 지혜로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좀 욱하는 성미가 있어서 어머니가 딱 그런데 갑자기 와이프가 하지 말라고 하면서 또 돈을 이렇게 세워서 딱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내가 그만할게. 내가 그만할게.
부인의 카리스마가.
근데 와이프가 또 어머니한테 되게 잘하고 어머님이 와이프를 되게 믿으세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좀 철부지 남편이었거든요. 초창기 너무 어릴 때 결혼해서 27에 결혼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 철들게 한 사람이 와이프니까 되게 이제 예, 우렁각시처럼 어머님이 되게 이뻐하시고.
또 뭐 우리 개그맨들 저런 경험 많죠. 근데 저도 한 10년 넘게 이제 결혼하기 전부터 이렇게 알고 지내오던 뭐 분이 계셨는데 이렇게 몸에 문신이 많은 분이었어요.
문신 좀 있으시고.
발끝에서부터 뭐 위에까지. 근데 이제 결혼을 해서 그분은 결혼을 안 하셨는데 저는 결혼해서 이제 아기가 나서 벌써 이제 컸잖아요.
예.
작년에 우리 큰애가 7살, 둘째가 5살인데 늘 그냥 뭐 직업이 그럴 뿐이지 저하고야 그냥 형 동생이니까 뭐 이렇게 같이 뭐 이렇게 어디를 놀러 갔다가 애들하고 같이 목욕을 갈 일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7살, 5살 아들들한테 왜 평소에도 그냥 큰아빠 큰아빠 불렀으니까 벗었을까?
옷을 다 입었어.
큰아빠는 왜 몸에 이렇게 그림이 쫙 있는지를 이제 설명해야 되잖아요.
그지, 설명 어떡하지 이거?
그런데 내가 먼저 이렇게 눈빛을 보냈죠. 형 이거 어떻게 설명? 근데 벌써 걱정하지 말라고. 아이들한테는 설명을 하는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다고.
그런 경험이
많으니까. 네, 애들이 이렇게 궁금해하니까 대현아, 정현아, 큰아빠 몸에 그림이 이뻐? 애들 아무것도 모르니까 응 이쁘다고 하지. 큰아빠는 화가야. <laughs> 근데 도화지를 쭉 그리다가 뭐 벽에도 그려보고 뭐 이렇게 뭐 병에도 그려보고 도화지도 그려보고 이러다 보니까 몸에도 그림을 그리니까 너무 이뻐서 이렇게 그렸어. 근데 아, 화가구나. 그럼 이건 뭐예요? 이건 잉어. <laughs> 이거는 용. 그래서 쭉 가르쳤어요. 큰아빠는 왜 용, 잉어 이런 것만 그래요? 아, 나는 동물을 좋아해. 이러면서 근데 좀 이따가 뭐 다 씻고 어디 뭐 식사하러 가실 겁니까? 이러면서 동생이 한 명 들어왔어요. 근데 동생이 호랑인데 스케치만 하는 호랑이 있죠. 색깔이 아직 칼라가 들어가지 않은 호랑이 동생이 들어오니까 저 아저씨는 왜 그래? 했더니 저 아저씨도 학원을 다니는데 지금 현재 스케치만 미술 공부를 하고 있는 아직 진도가 안 나온 거야. 아, 그래서 애들이 와, 그래서 오 너무 야 역시 형.
야, 역시 머리 좋다.
방법 있다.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뭐 보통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아들들 데리고 아빠는 목욕탕을 가잖아요. 난 아무것도 생각 못 하고 동네 목욕탕을 간 거야. 근데 이렇게 샤워하다가 놀고 있어. 깊은 데 들어가지 말고 놀고 있는데 머리를 담가고만 애들이 없어요.
왜?
막 이렇게 찾아다니는데 그 증기 사우나 있잖아요. 막 습식 사우나 거길 들어가지고 보니까 여기에 그런 직업이 그런 아저씨는 아닌 것 같고 보통 사람인데 이렇게 어렸을 때 하나 뭘 그렸어.
하나 그린 거.
한자랑 뭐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용인지 뱀인지. 근데 그 아저씨 이렇게 앉아있는데 계속 둘이 옆에서 아저씨 학원 다녀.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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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